안녕하세요. 압구정벤츠 최규만 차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부자들이 타는, 어, 차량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어, 출고 대기 차량이고요. 썬팅샵에 지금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바로 설명 도와드릴 차량은 바로 E four fifty Exclusive 포매틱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고요. 이삼백에 부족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삼천 씨씨라는 유일한 가솔린 엔진입니다. 그리고 S클래스가 short body가 다 디젤이다 보니까 이 S클래스의 short body 크기보다 조금 작지만, 어, 가솔린 모델을 찾는 분들은 최고의 대안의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량의 치수는 전장이 사천구백오십오, 전폭이 천팔백팔십, 전고가 천사백칠십오, 축거가 이천구백육십입니다. 외장 플랫폼 차량 크기는 이삼백 익스클루시브하고 동일해요. 전면 디자인은 벤츠의 heritage적인, 어, 클래식 디자인, 보닛 위에 벤츠 엠블럼이 이제 우뚝 서 있는 디자인이고요. 삼천 씨씨 가솔린 차량은 이천 씨씨 모델하고는 사실 비교할 수 없는 승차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부자분들은 삼천 씨씨를 많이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삼천 씨씨를 많이 찾아요. 근데 가격 차이는 당연히 이삼백 익스클루시브하고 삼천삼백십만 원 차이가 있어요. 라이트는 이삼백 익스클루시브하고 동일하게 디지털 라이트 Adaptive High Beam Assist Plus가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 보닛 위에 이 벤츠 마크는 정말 상징적인 거고요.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 이렇게 이제 다 있습니다. 측면부고요. S클래스 대비했을 때는 이 측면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작은 차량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뭐 카리프트라든지 주차 공간이 좀 좁은, 좁다든지 주차하러 내려가는 공간이 좁은 곳을 이용하는 분들이 찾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브랜드 빔도 나오고요. 측면 카메라도 있습니다. 도어 손잡이는 플래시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밀면은 열리고요. 앞 타이어 사이즈는 이사오 사공 이십 인치고요. 뒷 타이어는 이칠오 삼오 이십 인치입니다. 교차하시면 안 됩니다. 뒷바퀴 조향이 되는 rear axle steering 사 점 오 도가 이제 기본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에어매틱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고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사 등급입니다. 복합연비 십 점 오, 온실가스 백육십오, 도심연비 팔 점 구, 고속도로 연비 십삼 점 사, 연비 효율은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후면부 디자인이고요. 시동을 켜놔가지고 라이트가 나오는데요. 벤츠 디자인이 들어가는 불빛, 신형 모델을 보고 나니까 구형이 안 이쁘더라고요. 역시 신형이 최고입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이 네 개 실리고요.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잘하면 세 개 정도 실립니다. 그래서 골프 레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E클래스 사오공 모델 이렇게 선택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요 아래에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타이어 핏이 제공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타이어 핏을 사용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보험을 부르는 게 더 빠르거든요. 그리고 뒷좌석 폴딩, 요 버튼들 누르면은 폴딩이 되는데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골프 말고도 레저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뒷좌석까지 폴딩했을 때 트렁크 공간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트렁크 닫을 때는 버튼 눌러서 닫아줄 수 있고요. 오토 트렁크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포매틱 사륜구동이고요. 주유구는 이렇게 터치, 차문 열려 있을 때 열면은 열립니다. 고급유 꼭 넣어주셔야 돼요. 삼천 씨씨 고배기량 차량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닫아줄 때도 이렇게 손으로 접어주시면은 딸깍하면서 닫힙니다. 실내 내부는 브라운 시트로 주문을 하셨던 고객님이고요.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창문 도어, 사이드 미러 조정, 트렁크 실내에서 버튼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장 블랙이고 내장이 이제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요. 예약하면은 일 년 정도는 대기 기간이 걸립니다. 슈퍼스크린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선명하고요. 그리고 화면 윗부분에 여기는 다 송풍구예요. 이제 송풍구도 이사오공 모델에는 디지털 벤트 컨트롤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세부적으로 바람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컵홀더는 두 개 있고요. 무선 충전 공간도 있고요. C타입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에 이 버튼 눌러주면은 수납 공간 더 나오고요. 위에 부분은 뭐 조명, 에스오에스 버튼, 그리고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는 이렇게 밀어주면은 원터치 형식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앞뒤 창이 다 열립니다. 뒤에는 view만 보이고요. 앞창만 열려요. 이사오공 모델은 문 닫았을 때 소프트 클로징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비닐이 없어서 시트 색상을 보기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가죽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B pillar 송풍구 있고요.
포존 에어컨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삼백은 뒷좌석에 악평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옵션들이 많이 빠져 있어서요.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 보닛은 요 빨간색 레버, 운전석 빨간색 레버 두 번 당겨주면 열리고요. 요 안쪽으로 해서 열어주면은 됩니다. 직렬 육 기통 싱글 터보 사십팔 볼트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 삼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일 토크, 구단 변속기가 이렇게 이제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삼백 익스클루시브에서 추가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뭐 슈퍼스크린, 에어 서스펜션, 뒷좌석 조향되는 rear axle steering, 그리고 실내 가죽도 나파 가죽으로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하나하나 옵션을 넣어가지고 스페셜 오더 넣는 것보다 E 사오공 익스클루시브로 가는 거를 추천드렸고, 실제로 E 사오공 익스클루시브로 예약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차량 구입 예산이 조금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E 사오공 익스클루시브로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희 전시장 방문 주셔서 최규만 차장 찾아주시면은 시승하고 상담도 다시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압구정벤츠 최규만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